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티스트유나이티드 차트 보시면요. 자, 지지 구간 만들고 나서 급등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지금 조정을 보이면서 거의 원상복귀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구간 보시면요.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세를 기록하는데도 불구하고 자, 상승 전환을 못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자, 매수 기회다. 제가 이 라인을, 이 지지 구간을 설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왜 그러냐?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구간이. 그리고 나서 여기 받치고 나서 다시 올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세력들이 그렇게 지금 다 설정을 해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여기서부터 자, 이 구간까지는 자, 매수 기회다. 강력 매수 기회다. 우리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다. 지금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이제 이유가 있겠죠. 그거 말고도 그 이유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있잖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밑바닥을 다지고 있고 더 이상 이 지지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제 분석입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저점에서 잡으려고 지금 개인 물량을 받으려고 지금 계속해서 공포감을 심어주면서 하락세를 이끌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매수 기회고요. 두 번째는요, 거래량으로 봤을 때, 자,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거래량 봤을 때 절대적으로 매수가 우위다. 자, 절대적으로 매수가 우위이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여기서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게 제 분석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 자, 이평선으로 봤을 때 있잖아요. 지금요, 계속해서 다 지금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이제 쭉 내려오면서 21선이 여기서부터 반등해서 올라가면 얘 꺾일 거예요. 내려오면서 꺾일 겁니다. 그러면서 5일선이 더 내려오면서 여기서 꺾이겠죠. 자, 제일 좋은 골든크로스가 뭐냐면요. 5일선이 꺾이는데 21선이 꺾이는 이런 상황에서의 골든크로스가 최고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 하락세 이 지지 구간을 받치고 올라올 때쯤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5일선이 여기서 내려올 거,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꺾일 겁니다. 그리고 21선이 여기서 꺾일 거예요. 이렇게 꺾일 거예요. 그러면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돌파하고 올라가겠죠.
이런 골든크로스가 가장 좋은 골든크로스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대는 자, 급등세다. 그래서 단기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최소 여러분들 23,000원을 넘어서 자, 3만원 이상 구간까지는 충분히 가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우리는 목표가를요 3만원 선까지만 일단 설정하고 예, 제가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수가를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 이슈를 먼저 살펴보고 제가 분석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제가 지금 새해에 들었잖아요. 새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 올해 50%에서 100% 대세 상승 종목, 자, 제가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다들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신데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3기까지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예, 혹시 여러분들 손실을 좀 크게 보셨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수익을 좀 크게 보셔야 할 분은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기로 문자 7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자, 이거 초대해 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지금 소통방 있습니다. 소통방 초대해 드려서 여기서 4기 자, 바로 초대해 드려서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종목 무료로 추천드릴 거니까 지금 급하신 분은 바로 문자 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슈를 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징어게임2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징어게임2가 처음에는 좀 혹평이 많이 나왔어요. 1편과 별반 다를 게 없었다. 근데 전세계 스트리밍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면서 관련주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중에서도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거의 대장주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관련주들은 올라가고 있는데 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떨어지냐? 말씀드렸다시피요, 지지구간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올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2021년 9월 개봉한 오징어게임 시즌 1이 국내 드라마 최초로 넷플릭스 1위에 오르자 폭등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올해 이제 3편까지 나올 예정이에요. 지금 예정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자체가 아티스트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 흥행을 기록할 거다, 상승세를 쭉 이어갈 거다라는 게 예, 제 분석인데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이슈로 자, 3만원대 이상 구간까지 슈팅 나오는데 우리는 1차 목표가로 3만원대까지만 볼 거고요. 매수가를 좀 지정을 해드려야 되는데, 자, 첫 번째는 자, 매수가를 지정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매수가를 들어가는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패턴이 뭐냐면요, 삼각 패턴이라는 거예요. 자, 그 삼각 패턴이 뭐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지지 구간을 이렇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저항관이 이렇게 내려와요. 아니면 일직선으로 뻗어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수렴이 만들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추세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회원님들 매수 추천드려서 끌고 가요. 여러분들 매도세가 점점 나와서 청산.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지구간이 하향세로 내려오다가 V자 곡선으로 꺾였죠. 그러면서 저항대가 이렇게 내려오죠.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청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는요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스윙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그럼 현재 구간에서도 첫 번째는 이 구간에서 바로 지지 확인하고 올라올 겁니다. 그럼 저항권이 내려오겠죠? 만나는 시점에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자, 만약에 이탈했다 그럼 여기 이 구간에서 자, 올라오면서 내려올 겁니다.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일단 여러분들 3만원 선을 목표가로 봤을 때 3만원 선을 목표가로 봤을 때 이 구간이든 이 구간이든 일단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가를 잡기에는 이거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한데 여러분들 직장인분들 많으시죠? 이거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매매 신호일 겁니다. 자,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아티스트유나이티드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님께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22번 이상 수익 드렸고 총 수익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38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삼각 패턴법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자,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텐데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 4기 진행할 겁니다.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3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1억 달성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등등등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자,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단에 전화번호로 자, 우리 행운의 숫자 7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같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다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서비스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무료로 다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